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오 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죄를 짓고 나서 들키지 않으면 괜찮다는 생각은 은연중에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언제 어디에서나 나를 지켜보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앞선 사 장에서 이 바나바와 비슷한 행동을 했지만 전혀 달랐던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등장합니다. 바나바가 자신의 밭을 팔아 그 값을 사도들 앞에 내어놓았던 것처럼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자신들의 소유를 팔아 사도들 앞에 내어놓습니다. 그런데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일부는 감추고 일부만 내어놓으면서 전부를 가져왔다고 거짓말합니다. 소유를 내어놓는 일이 강제적인 규정에 따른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헌신하는 것이었으니 거짓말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베드로의 말대로 땅을 팔아서 내어놓는 것도 그들의 자유고 그중 일부를 하나님께 드린다고 솔직히 말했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일부만 내어놓으면서도 전부를 내어놓는 것처럼 사람들에게 보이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도들과 성도들에게 칭찬을 받고 싶어서 거짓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거짓말은 베드로의 말처럼 사람에게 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한 것입니다. 본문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그 사실을 확언한 순간 그들의 혼은 떠나버렸습니다. 그 자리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거짓말하는 자들에 대해서 모두 즉각적으로 심판한 것은 아닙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에 대한 심판은 성령의 권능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기 위한 본보기로 여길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이 동일하게 죽임을 당한 것은 성령을 속이고 또 교회를 이용하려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는 사실을 확증해주는 역할을 했고, 이 일을 온 교회와 사람들이 듣고 두려워했다라고 본문 십일 절에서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령의 능력은 죄와 거짓을 단호하게 물리쳤고 초대교회는 이로 인해 이상적인 모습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본문 십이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사도들에게 성령의 능력이 강하게 임했고 온갖 질병이 치유되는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에 행하셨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성령으로 또한 제자들을 통해 반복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병자들을 데리고 나와 베드로가 지날 때에 그림자라도 덮일 것을 바랄 정도로 성령의 능력을 믿고 의지했습니다. 사도 바울의 경우에도 사도행전 십구 장을 보면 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는 역사가 일어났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고생하던 여자가 예수님 뒤로 와서 그 옷가를 만짐으로 치유를 받은 사건과 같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한 자들이 손을 대었을 때 다 나음을 얻은 역사와도 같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이 행하셨던 능력의 역사와 마찬가지로 성령 충만을 받은 사도들이 행한 표적과 기사는 그들이 전하는 복음의 권위를 보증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 결과 사도들의 표적과 기사와 함께 선포되는 이 복음을 많은 사람이 믿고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복음을 전할 때 성령의 능력을 철저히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오직 성령의 권능으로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사람의 논리적인 말이나 감성적인 표현으로 전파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여 복음을 전할 때 듣는 사람의 마음이 움직여 회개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늘 성령 충만을 위해 힘쓰고 성령의 능력을 따라 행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초대교회에도 많은 저항과 한계가 있었지만 그들은 오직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 복음을 전파했고 이를 통해 이상적인 공동체를 세워나갔음을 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 역사하심을 믿사오니 우리를 통해 놀라운 일들을 해나가실 주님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